임신, 신축, 남자. 색깔 바꾼다는 게. 자, 읽어내니까 이렇게 했죠. 옆에 뭐가 붙었어요? 어? 금이 붙었죠. 그림 그리는 이야기예요. 금이 붙었죠. 합해서 뭐가 됐어요? 수가 됐죠. 이거는 뭐예요? 수, 고라 이렇게 그릇이죠. 그릇은 그릇인데 무슨 그릇이에요 이게? 쇠그릇이죠. 즉 돌그릇이죠. 돌. 돌, 돌. 돌그릇이죠. 돌그릇 안에 뭐가 있어요? 물이 있죠. 물이 있죠. 막. 이거는 뭐예요? 이때 병화는 뭐예요? 진짜 어렵죠? 병화가 뭐예요? 병화는 어떻게 표현한다? 어? 병화는 뭐예요? 병화의 원래 이미지가 뭐예요? 어? 아까 좀 전에 있잖아. 병화가 뭐야? 사방으로?
흩어진다.
그래. 사방으로 어떤 뭐가? 뭐가 흩어지노?
물이
물이 어떻게? 넘친다. 넘친다. 어디서 올라오노? 합해갖고. 밑에서, 돌바위 속에서. 돌 밑에서 물이 올라와서 넘친다. 뭐예요?
분, 분수.
분수,
지하수.
지하수, 약수, 암반수.
지하수. 안 봤어. 아, 안 봤어. 그래.
이게 암반수 사주예요. 이게 물이 몇 시에 넘쳐요?
축시.
축시에 넘쳐요. 축시에 누가 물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습니다.
안 먹어요. 아무도 안 먹어요. 언제 먹습니까?
아침에.
아침에 지나야 먹죠. 그게 인, 묘, 진, 사, 오. 자, 요 아침 요 새벽에 안 먹어. 요것도 안 먹어. 그죠? 삼월 달에 요때는 안 먹어요. 그 진, 사, 요때부터 사람 활동하면서 먹기 시작해요. 그럼 어떻게? 일, 이, 삼, 삼십칠 세죠. 사십두 살 때부터 본격적으로 먹기 시작하죠. 요게. 그래서 삼십칠 세부터 뭔가를 하면서 사십이 때부터 본격적으로 뭐가 온다? 사람 물어오죠. 누군가 찾아온다는 거죠. 이거죠. 그럼 어때? 이 사람 사십일 때부터 뭘? 뭔가 잘 되겠네. 왜? 물이 계속, 지금까지는 어때? 물이 계속 했죠. 넘치갖고 내 보내버렸잖아요. 근데 그때부터 뭐가 와서요? 넘칠 새 없이 다 먹어버리죠. 많은 사람들이 와서.
자, 언제 이때 이렇게 봤을 때에 <clears throat> 이 병신합수가 됐잖아요. 자, 물이 반은 넘치고 이 말이에요. 그 물이 오면서 푹 갖다 붓는 게 아니고 이게 만약 이렇게 안 되시면 어떻게 해요? 병신합수가 되면 충분히 되시면은 물 받아서 푹 퍼부고 또 받아서 푹 퍼, 이게 어디, 어디예요 이게? 방앗간이죠. 방앗간. 근데 이걸 어떻게 해요? 반만 넘치고 병신합수니까 반만 넘치고 반은 그대로 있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샘물에 물이 올라오면서 계속 넘치고 반은 계속 차 있더라. 이 말은 똑같은 말이야. 표현하는 거 알겠죠? <laughs> 이렇게. 응? 자, 그 병신합수 시기에 절반은 넘치나고 있죠. 절반 넘치고 있어요, 지금요. 자, 축진파했어요. 파했, 축진파했죠. 지금 축진파했다는 건 뒤집는다 했죠. 뒤집는다는 건 구멍이 나가 있다. 틈새에. 파했다, 깨졌다. 틈새에. 그럼 틈새라는 거면 바위와 바위 틈 사이에 뭐가 올라와? 물이 올라온다. 물이 올라오는데 어떤 물이 올라오느냐? 여기서 이거 보니까 어떤 물이냐? 이 편재죠. 편재. 편재가 어떤 물이에요? 나쁜 물이에요. 비견은 어떤 물이고 정재는 어떤 물이고 삼성은 비견은 어떤 물이에요?
늘 나오는
늘 나오는 물. 물의 종류에서 늘 나오는 물을 우리 물의 종류에서 어떻게 해요? 그냥 우리 맹물, 맹물. 급제는
뭔가 탁한 물, 섞인 물,
급제는 버리는 물, 오수, 오수. 식치는
깨끗한
깨끗한 물, 생수, 생수. 그지? 상관은 끓인 물, 가공한 물, 끓인 물, 오찬물. 있어요. 정제는
달인
그래, 달인 물. 어찌 알았어? <laughs> 정제는 달인 물이에요. 어? 편재는
생수?
돈 받고 파는 물.
한
돈 받고 파는 물. 아, 참네. 아세요? 정관은? 정관은 인정, 우리가 말하는 인정한 물이죠. 검사받은 물. 그 약수라든가 이런 거죠. 약수. 검사받았으니까. 약수. 편관은
특별한
또 <laughs> 위험한 물, 특이한 물, 위험한 물. 위험한 물 무엇이요? 독극물, 뭐 이런 거죠. 정말. 편인은
비법이 들었나?
응?
비법이 들었나?
기쁜 <laughs> 알 수 없는 물이에요.
알 수 없는 물.
표, 이게 어쩌다고 이야기를 해도 확실하게 뭔가 모르는 물이야. 정의는 우리가 말하는 우유요, 우유, 우유 종류라. 이게 고역하는 물이야, 전부 다. 그럼 편재가 약수라 했잖아. 팔아먹는 물이니까 어떻게 해요? 팔아먹는 거죠. 내가 돈이 지금 넘치고 있죠. 반은 팔고 반은 날라가죠. 일찍 이 사람이 뭘 했다, 편인을 뭘 해도, 뭐 장사해도 반은 남고 반은 날라가게 본연식이 안 되죠. 이 말 똑같은 말이에요. 이 물의 종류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편이 십칠 일 아무리 가서 떠들어도 이 물의 종류를 모르면은 허방이야. 물의 종류를 모르면은, 어? 물의 종류를 알아야 되는 거야. 평관이 왔으면은 평관이 아니라 관이라는 게 뭔가 종류를 알아야 되는 거야. 평관. 평관은 무슨 물?
위험.
위험한 물.
독성 위험.
자.